불은 두 가지가 있어요. 안 좋은 기운을 다 태워주는 거 있고, 그리고 또 좋은 기운, 안 좋은 기운 다 불태워서 좋은 기운을 훨훨 타게끔 해주니까 그게 제일 좋은 꿈으로 봅니다, 저는. 어느 분이 점사를 보러 오셨는데요. 좋은 꿈과 나쁜 꿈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꿈도 다 불꿈이라서 좋은 것도 아니고 똥꿈이라서 다 좋은 건 아닙니다. 누구는 똥꿈 꾸면은 재수가 좋대요. 근데 저는 똥꿈을 꾸면 재수가 안 좋아요. 그래서 그 똥꿈을 꾸면 그 재수 좋다고 하는 사람한테 돈 주고 팝니다.
가장 좋은 금전이 보이는 꿈, 선생님은 어떤 꿈이라고?
불꿈입니다.
아, 이유는 뭔가요?
불은 활, 뭐, 보, 불은 두 가지가 있어요. 안 좋은 기운을 다 태워주는 거 있고, 그리고 또 좋은 기운, 안 좋은 기운 다 불태워서 좋은 기운을 훨훨 타게끔 해주니까 그게 제일 좋은 꿈으로 봅니다, 저는.
그러면 그분 그런 꿈 꾸시면 로또 사면 될까요?
네. 어느 분이 로또를 따지지 마시고 그냥 내가 뭐 어디 가서 업체에서 견적서를 넣을 때, 고를 때, 무슨 사업을 할 때, 내가 이번에 자격증을 따야 되는데 공부를 열심히 하면 붙겠다. 내가 공무원 시험을 보려고 하는데, 아, 내가 공부 열심히 하면 붙겠구나. 내가 어디 가서 이제 집을 한 채 살려고 매매를 하려고 그러는데, 아, 매매가 이루어지겠구나. 열심히 하면. 그건 됩니다. 로또는 뭐 오천 원짜리 되면 감사합니다 해야죠.